세종시 60대 교류전입니다. 자, 9경기입니다. 한국의전 협동조합 대 대구 달구벌 9경기 시작했습니다. 세타가 요한 목사님으로 바뀌었죠? 자, 앞서가고 있는 한국의전 협동조합. 세타 좋았어요. 아, 3대 0입니다. 김상근 선수 서브죠? 약간 흔들렸어요. 왼발 세타 이나요? 백라인 잘 지켰죠? 잘 받았어요. 김상근 가운데 밀었는데 잘 받았죠? 아, 페이크죠 저거? 헤딩으로. 아, 먹혔네요. 자, 1점 만회하는 대구 달구벌. 잘 받았죠? 자, 갑니다. 수비 수비 됐고요. 자, 왼발로 잘 받았죠? 임성대? 아, 내려놓기 됐어요. 자, 연타로 3대1 앞서가고 있는 한국의전 협동조합. 김영 선수 서브 넣죠? 아, 실수군요. 집중해야 됩니다. 4대2. 원해요. 백각. 자, 공격수 잘 잡았어요. 좋아요. 안 돌고. 센터. 전현 선수 잘 봤죠? 없나요 또? 자, 살리네요. 아, 연타 공격 성공하네요. 5대2.
김상근 서브 좋죠? 받았어요. 나가네요. 자, 5대3. 아, 왼발 이쁘게 잘 됐죠? 내려놓기 받았어요. 김종인 선수 그리나요? 그러니까 왼발 좋네요. 아, 바람이 불었나요? 5대4. 서브 실수네요. 자, 6대4로 앞서고 있는 한국의전 협동조합 서브를 준비하고 있죠? 김상근 선수 서브 넣었죠? 가운데요. 노말해요. 백각 여기로 갔죠? 아, 세터 포인트예요. 계속 서브 넣네요. 아웃이네요. 아웃. 자, 계속 올라가네요. 자, 가운데 딱 지키고 있죠? 아, 실수하네요. 김상극 한 점 만회하는 대구 달구벌. 8대6입니다. 8대6. 자, 2점 차이에요. 자, 리시브 좋죠? 잘 들었어요. 꺾었네요. 자, 3단 넘어오네요. 헤딩으로 받았어요. 올라가나요? 뒤에서 밀리나요? 플라잉 토스. 네. 잘 잡았죠? 아, 다 속았어요. H는 신용이로 다 모션으로 속였네요. 자, 1점 추가하는 한국의전 협동조합. 투네요. 미나요? 백가. 아, 못 봤네요. 자, 한 점 차입니다. 8대9. 자, 들었어요. 자, 10대 8. 자, 한국의전 협동조합. 김장훈 선수 서브. 헤딩으로 잘 받았네요. 달구벌. 왼발을 잘 받았죠? 뒷발차기. 바꿨네요. 아, 점수네요. 11대 8 세트 체인지 되겠습니다. 자, 코트 바뀌었죠? 11대 8. 협동조합 서브 넣죠? 자, 관리했네요. 자, 공격수 세트가 바뀌었네요. 자, 밀어넣기 한 점 만회하는 대전 달구벌. 대구 달구벌이죠? 대구로 달구벌. 11대 9. 11대 10입니다. 자, 한 점 차이.
자, 11대 11 동점이에요. 순식간에 3점을 따라붙는 대구 달구벌 동점이죠. 아, 아웃이네요. 자, 12대 11. 자, 12대 11 발코 공격 성공했죠? 대구 달구벌 좋아요. 아, 12대 10이군요. 아, 역전했네요. 자, 12대 13 대구 달구벌 역전했어요. 1점 차. 1차. 자, 둘 다 발이 엉켰어요. 자, 13대 13. 좋네요. 아, 꼼짝 말하네요. 14대 13. 한 점 앞서는 대구 달구벌. 15대 13이네요. 1대 13이죠? 자, 인터서브 3점 차이에요. 3단 같이 넘기네요.
연타로 한 점 만회하네요. 16대 14. 10대 14. 3점 차이네요. 17대 15. 맞죠? 인터서브. 없나요? 자, 연타 공격 또 먹혔어요. 18대 16입니다. 2점 차이. 연타. 잡았어요. 한국의전. 잘 잡았네요. 껐어요. 자, 2단은 넘어왔네요. 이겼어요. 연타 투바운드네요. 한 점 차이. 18대 17. 누가 할지 모르겠네요. 짧아요. 원해요.
잘 잡았네요. 대구 세터. 아, 이상해요. 자, 넘겼네요. 오픈이네요. 자, 찬스볼이에요. 안 되나요? 꺾나요? 아, 연타. 저 여우 같은 타법이네요. 자, 다시 동점됐어요. 18대 18. 자, 18대 18입니다. 짧은 서브. 좀 기네요. 아, 역전이네요. 자, 19대 18. 한국의전 협동조합 역전했어요. 자, 뒷심이 강해져. 서브. 짧아요. 세타가. 자, 붙이나요? 자, 되네요. 아, 다시 동점입니다. 19대 19. 여기서 치면 4강 가기 힘들죠? 19대 19입니다. 서브 포인트. 아, 다 가서 잡히네요. 자, 20대 19.
아, 우리 찍었어야 되는데. 아, 우리 1승 했단 말이야. 1승 했단 말이야.
찍지 말아서 안 찍은데.
우리 안 해? 우리 안 하는데?
자, 20대 20이에요. 막점입니다. 자, 안점. 한 점 내는 팀이 이겨요. 자, 듀스 없고요. 20대 20. 한국의전은 치면은 예선 탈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있나요? 이게 되는 거죠? 21대 20으로 대구 달구벌이 이겼네요. 축하드립니다, 대구 달구벌.